오늘은 지난번 상담드린 고객님의 아내분께서 가족용으로 함께 타실 차량을 찾으신다는 의뢰가 있었습니다. 예산은 이천만 원 중반대였고 저는 수원에 등록된 사만여 대 매물을 모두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고객님 댁과 가까운 스타벅스에서 제 맥북으로 전산에 등록된 차량들을 직접 보여드렸습니다.
아, 오늘 한번 매물을 딱 네네네.
고객님은 코나, 니로, 산타페 같은 여러 차종을 두고 고민을 많이 하셨습니다.
네.
연비와 유지비 또 주행감까지 고려하다 보니 쉽게 결정나지는 않았는데요. 결국 여러 매물 가운데 눈길을 끈 건 이십일 년형 쏘나타 DN8 이 점 영 인스퍼레이션 풀 옵션 모델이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에이치유디, around view, smart cruise, built-in cam, platinum 패키지까지 모든 옵션이 들어갔고 블랙 외관에 브라운 시트까지 갖춘 매물이었습니다.
쪽 미세 stone chip, 아, 양호한 수준.
주행거리는 사만 킬로미터, 가격은 천구백만 원대.
전면 windshield 깨짐이나 그런 흔적 없이 양호.
고객님은 가성비가 상당히 좋다며 큰 관심을 보이셨고 저는 바로 검수 일정을 잡았습니다.
콩콩콩. Surround view. Vent. 하우스는 멀쩡하고 엔진 소리 준수. 전면 헤드램프, 범퍼 상태 괜찮아.
외관을 살펴보니 운전석 라인에 문콕 자국이 있었고 보닛에는 미세한 stone chip이 보였습니다.
파노라마 good.
앞타이어는 마모 한계선에 거의 다다라서 육 개월 이내 교체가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시동을 걸어보니 엔진의 idling 상태가 매우 안정적이었고 소음이나 진동도 양호했습니다. 성능지에 기재된 사고 부위 역시 그대로 확인되었고 휠하우스까지 파고드는 큰 사고 흔적은 없었습니다.
타이어 피델리.
즉 성능지에 표시된 내용과 실제 상태가 일치하는 차량이었습니다.
뒷타이어는 쓸만함. 우측 금속 조인트 변속기 쪽 누유 없음. 성능지상 inside 패널 손상 흔적 W 용접 판금 흔적 보임. Lower arm 금속 조인트 서스펜션 상태 어, 양호. 어, 차량 탑승했을 때 어, 사용감 정도는 엄청 준수한, 뭐 준수한 수준은 아니고 미세하게 사용감은 느껴집니다. 그러나 전체적으로 뭐 가죽의 뭐 오염이라든지 버튼류를 조작했을 때의 느낌이 어, 꾸덕꾸덕하거나 음료수가 묻은 그런 느낌은 없습니다. 뒤쪽 열선도 이 단계 잘 작동했고 배기 사운드 전혀 문제없고 블랙박스 있는 모드, 전방 센서 등 전방 동작 확인, 앞쪽 센서 잘 동작하고 후방 센서 확인, 후방 센서 surround view까지 잘 동작합니다. 삼십 분 넘게 차량 시동 걸고 이것저것 테스트해 보았는데 냉각수 온도라든지 현재 idle 알피엠 상에서 알피엠 어, 이상하게 떨리거나 그런 거 없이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경고등 없었고, 트렁크 리모컨 잘 열리고 뒤쪽 공간 뭐 플라스틱 몰딩에 큰 상처 없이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쪽도 열선 이 단계 잘 동작했습니다. 네.
앞타이어 두 짝은 바로 교환이 필요한 시점에서 제가 교환해드리고, 외관에 스톤 칩이나 미세 문콕이 있는 것들은 현재 외판을 진행하기에는 아까운 점이 있어서 추후에 차량을 타시다가 더 차량이 안 좋아지면 제가 외판 서비스를 해드리는 것으로 하였습니다. 저는 이후 차량을 어, 타이어 교환한 뒤에 공도 시험 주행에 나섰습니다. 공도 주행을 통해 직진성과 에이다스 기능을 확인했습니다. 핸들을 놓았을 때 차량은 곧게 뻗어나갔고 차선 유지 보조 시스템도 정상적으로 작동해 차선을 안정적으로 따라갔습니다. 핸들이 스스로 정렬되는 느낌이 확실했습니다. 이어 저속, 중속, 고속 구간에서 엔진과 미션을 점검했습니다. 가속은 부드럽고 변속 충격은 없었습니다. 고속 주행 중 풍절음도 크지 않았고 엔진과 미션 모두 상태가 매우 우수했습니다. 주행 밸런스, 안전 보조 기능까지 모두 만족스러운 결과였습니다. 이와 같은 검수 영상을 고객님께 전달드린 뒤 직접 차량을 고객님 댁으로 가져가 출고해 드렸습니다. 고객님과 함께 약 이십 분간 시승하며 다시 한번 상태를 확인했고, 모든 조건에 만족하신 고객님과 차량 내부에서 계약서를 작성하며 거래를 마무리했습니다. 오늘도 고객님께 신뢰할 수 있는 차량을 합리적 조건에 연결해 드릴 수 있었고, 가족이 안심하고 탈 수 있는 좋은 선택을 도와드릴 수 있었습니다.